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의 생각이 이거였어. 역시 로댕이야. 클로드 로댕, 생각하는 사람. 일. 그는 누구인가? 지옥과 천국을 노래한 단테의 신곡 속의 단테였다. 지옥의 문 위에서 지옥을 내려다보는 인물. 이 조각들이 하나가 아니라고. 전 세계에 흩어진 작품 수가 무려 이십여 점이다. 그 수만큼 로댕은 인간의 보편적인 고뇌를 담았다. 생각하는 사람의 또 다른 이름이 있다. 그 이름은 시인이다. 창작의 고통과 영감을 얻기 위해 사색에 잠긴 예술가이기 때문이다. 그가 고민한 것은 인간의 죄, 정의, 그리고 구원에 관한 것이다. 사색에 잠긴 모든 인간의 모습을 통해 진리와 인생의 의미 그리고 존재의 이유 등 근본적 질문을 깊이 생각하게 하는 단테. 턱을 괴고 앉은 그는 남성이 아닌 인간의 모습이다. 당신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요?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것은 댓글로.